58세의 평범한 플로리스트였던 한 여인, 윤미정. 그녀는 우연한 인연으로 70대 재벌 회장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세상은 그녀를 행운의 여인이라 불렀죠. 하지만 그 화려한 결혼식 뒤에는 아무도 몰랐던 감옥이 숨어 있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문이 잠겼고 전화는 통제당했으며 그녀가 마시는 차 한 잔조차 그가 사랑을 말하던 그 입술로 그녀의 생명을 서서히 지워가고 있었다는 것을. 그녀는 결국 탈출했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로 한 사람의 목숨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진실이 드러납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피해자라 부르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한 피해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녀는 결국 세상을 바꾼 증언자가 되었죠. 그녀가 다시 세상으로 돌아오기까지의 긴 여정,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 주시고 댓글 부탁드려요. 서울 강남의 골목 끝 윤미정의 작은 플라워샵에는 언제나 잔잔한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꽃잎을 다듬는 그녀의 손끝은 조용하지만 단단했어요. 오전 햇살이 유리창 너머로 비치고 봄바람이 미세하게 흔들릴 때마다 꽃잎의 향기가 매장을 가득 채웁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주문된 꽃다발을 포장하던 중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서울 시내 최고급 호텔에서 열린 자선 행사에 꽃 장식을 맡아달라는 요청이었죠. 미정은 바쁜 일정에 망설였지만 오래된 단골의 부탁이라 마지못해 수락했습니다. 그 선택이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리라곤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행사장에서는 수많은 인사들이 모여 있었고 눈부신 조명이 반짝였어요. 미정은 조용히 장식대를 정리하던 중 정장을 입은 노년의 남성이 다가왔습니다. 그가 바로 박도연 회장이었습니다. 도연은 다른 재벌들과 달리 묘한 온기를 풍겼습니다. 그는 미정의 손끝을 잠시 바라보다 이 꽃은 사람의 마음을 닮았군요 라고 말했습니다. 짧은 인사였지만 그 한마디가 미정의 마음에 잔잔한 물결을 남겼습니다. 며칠 후 호텔에서 보낸 고급스러운 화환이 매장 앞에 도착했어요. 보낸 사람의 이름에는 박도연이라 적혀 있었죠. 그날 이후 그는 일주일에 한 번씩 직접 매장을 찾아왔습니다. 때로는 꽃을 사러, 때로는 커피 한 잔을 마시기 위해서였죠. 도연의 방문은 점점 일상이 되었습니다. 직원들과 단골 손님들은 꽃집의 회장님이 또 오셨네요 라며 농담처럼 이야기했습니다. 그의 태도는 늘 점잖았지만 시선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한 번은 비가 쏟아지던 날 도연은 우산 두 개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미정 씨, 당신 가게 앞은 내가 지켜드리겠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호의로 들렸지만 미정은 왠지 모르게 가슴이 뛰었습니다. 그는 꽃을 바라볼 때보다 미정을 바라볼 때 더 오래 눈을 머물렀죠. 시간이 흐르며 두 사람은 함께 식사하고 취미를 나누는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언론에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미 주변에서는 회장이 사랑에 빠졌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몇 달 뒤 호텔 루프탑에서 열린 자선갈라 행사에서 도연은 미정을 초대했습니다. 밤하늘에는 불꽃이 터지고 도시의 불빛이 반짝였습니다. 그는 단상에 올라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모두가 바라보는 가운데 도연은 미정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 봄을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순간 조명이 그녀를 비추고 사람들의 박수가 터졌습니다. 미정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서 있었지만 도연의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그의 손에는 반짝이는 반지가 들려 있었죠. 그날 이후 그녀의 삶은 고요한 꽃잎의 일상에서 재벌가의 화려한 세계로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세계가 그녀에게 축복이 될지 지옥이 될지는 아직 아무도 몰랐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윤미정은 박도연의 한남동 저택으로 들어왔습니다. 넓은 대리석 복도와 고풍스러운 샹들리에가 빛나는 그 집은 겉으로는 완벽한 궁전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그 아름다움 속에는 이상한 정적이 감돌았습니다. 가정부와 경호원, 운전기사까지 모두 박 회장에게 지나치게 복종적인 태도를 보였죠. 미정은 처음엔 대기업 회장의 집이라 그런가 보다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숨이 막혀왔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박 회장은 미정의 일상을 세세하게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식사 시간, 산책 시간, 방문객 명단까지 직접 확인했어요. 이 집의 질서를 위해서야. 당신을 지켜주려는 거야. 그의 말은 부드러웠지만 행동은 감시나 다름없었습니다. 집 곳곳에는 CCTV가 설치되어 있었고 미정의 휴대전화엔 보안용 앱이라며 위치 추적 프로그램이 깔려 있었죠. 가정부 윤 씨는 무심히 말했습니다. 전 부인도 이런 방을 썼어요. 그 한마디는 미정의 가슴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외출은 불가능해졌습니다. 박 회장은 세상엔 당신을 질투하는 사람이 많다며 외부 출입을 막았습니다. 미정이 몰래 친구에게 전화를 하자 다음날 그 친구에게 당분간 연락하지 말라는 문자가 갔어요. 도연의 비서 한세라는 공손했지만 차가운 미소로 말했습니다. 회장님께서 안정이 필요하시답니다. 불필요한 외부 접촉은 자제해주세요. 그녀의 말투는 명령이었고 그 미소는 경고 같았습니다. 어느 날 밤 미정은 서랍을 정리하다 낡은 수첩을 발견했습니다. 표지엔 정수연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죠. 박 회장의 전 부인의 이름이었습니다. 호기심에 펼친 일기장에는 그가 주는 약은 나를 졸리게 만든다. 이제 더는 버틸 수 없다라는 글귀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날 밤 박 회장은 직접 차를 끓여 들고 왔습니다. 피곤해 보이네. 이거 마셔요. 잠이 잘 올 거야. 미정은 잠시 망설였지만 의심스러운 티를 내지 않기 위해 조심스레 잔을 들었습니다. 그 차에는 은은한 향이 났지만 목을 타고 들어가는 순간 이상한 쓴맛이 퍼졌습니다. 잠시 후 세상이 기울 듯 어지러웠습니다. 눈앞에 그림이 번지고 귓가에서는 희미하게 도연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제 편히 쉬어요. 내가 지켜줄 테니까. 의식이 희미해지는 사이 미정은 손끝으로 떨어지는 찻잔의 진동을 느꼈습니다. 깨어났을 때 방 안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문에는 새 자물쇠가 달렸고 창문에는 두꺼운 커튼이 쳐져 있었습니다. 탁자 위에는 약통 하나가 놓여 있었죠. 라벨에는 수면 안정제라는 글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휴대전화는 사라졌고 창밖에서는 낯선 경호원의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이제 더 이상 이 집의 주인이 아니라 감시받는 존재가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날부터 저택의 문은 굳게 닫혔습니다. 그리고 미정의 일상은 서서히 감금이라는 이름으로 변해갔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저택은 점점 더 조용해졌습니다. 윤미정의 발소리조차 감시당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박 회장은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서라며 약을 챙겨주었고 식탁 위에는 그녀가 마셔야 할 차와 알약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한 번도 그녀가 약을 거부하는 모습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당신을 위한 거야. 내가 아니면 당신을 누가 지켜주겠어? 그의 목소리는 다정했지만 눈빛에는 강요가 깔려 있었습니다. 며칠 후 낯선 남자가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전문의라 소개되었고 미정의 심리 상태를 진단하겠다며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그 대화는 이상하게 흘러갔죠. 그는 미정의 말보다 박 회장의 시선을 더 의식했습니다. 결국 진단서는 경미한 불안장애, 약물 복용 필요라는 내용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미정은 문득 그 의사가 회장의 사람일지도 모른다고 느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불안에 못 이겨 서재로 향했습니다. 박 회장이 외출한 틈을 타 약의 성분을 검색했죠. 화면에 뜬 단어들은 낯설고 불길했습니다. 진정제, 수면유도제, 장기 복용 시 인지기능 저하. 그녀는 손끝이 떨렸습니다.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 미정은 몰래 하녀 하나를 불러냈습니다. 가정부 윤 씨는 처음엔 겁을 먹었지만 미정의 간절한 눈빛에 결국 약 일부를 약국으로 보내기로 했습니다. 며칠 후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약에는 강력한 신경억제 성분이 섞여 있었고 장기 복용 시 정신착란 가능성 있음이라는 경고가 적혀 있었죠. 미정은 손에 쥔 종이를 꼭 쥐며 숨을 죽였습니다. 이제 확실했습니다. 박 회장은 그녀를 사랑이 아니라 통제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음날 비서 한세라를 불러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회장님이 주는 약, 혹시 무슨 약인지 알아요? 세라는 미소를 지으며 짧게 대답했습니다. 모든 건 회장님의 뜻입니다. 걱정 마세요. 그 미소는 싸늘했고 그 말은 경고였습니다. 그날 오후 미정의 은행 계좌가 공동 명의로 변경되었다는 문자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그녀의 모든 자산이 박 회장의 관리 아래로 들어간 것이었죠. 미정은 무릎이 풀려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날 밤 불이 꺼진 복도에서 정원 관리인 이철수가 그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조용히 주머니에서 쪽지를 꺼내 미정의 손에 쥐어주었어요. 그 쪽지는 작고 구겨져 있었지만 그 속의 한 문장은 칼처럼 날카로웠습니다. 그의 첫 부인도 같은 약을 먹었어요. 그리고 사라졌죠. 미정은 한동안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모든 조각이 하나로 이어졌습니다. 감시, 약, 전 부인의 일기, 그리고 그의 다정한 미소, 그 모든 것은 사랑이 아니라 완벽히 계산된 감금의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미정은 그날 밤 처음으로 도망이라는 단어를 마음속에 새겼습니다. 윤미정은 그날 이후 단 한순간도 편히 잠들지 못했습니다. 밤마다 꿈속에서 누군가 그녀의 목을 조이는 듯한 환영이 찾아왔어요. 낮에는 멀쩡히 앉아있다가도 갑자기 손끝이 떨리고 숨이 막혔습니다. 그녀는 이대로 머물면 자신도 사라질 거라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죠. 진실을 찾아야 한다고요. 어느 날 박 회장이 외출한 틈을 타 그녀는 서재로 들어갔습니다. 벽 한쪽에는 대형 서류장이 있고 그 뒤편에 금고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전 부인의 일기장에 기록된 날짜와 숫자를 떠올렸습니다. 그 숫자가 혹시 비밀번호가 아닐까 생각하며 눌러보았죠. B- 하는 소리와 함께 금고가 열렸습니다. 그 안에는 사진, 서류, 그리고 낯선 병원의 로고가 찍힌 의무기록 복사본이 들어있었습니다. 서류에는 정수연 약물 과다 복용이라는 사망진단서와 담당 의사의 서명이 있었어요. 그 아래에는 믿을 수 없는 이름이 보였습니다. 보조자 한세라. 손이 떨려 종이를 놓쳤습니다. 그 순간 문 밖에서 발소리가 들렸어요. 한세라가 문턱에 서 있었습니다. 그건 함부로 보면 안 되는 건데요. 그녀의 목소리는 냉정하고도 단호했습니다. 회장님은 당신을 정말 아껴요. 괜히 저항하지 마세요. 미정은 담담히 서류를 내려놓으며 물었습니다. 전 부인은 그 약 때문에 죽은 거죠? 세라는 짧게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신이 다음 순서예요. 그날 밤 미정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녀는 정원 관리인 이철수를 다시 찾았습니다. 나가야 해요. 오늘이 아니면 기회가 없어요. 이철수는 망설였지만 결국 차고 쪽 비밀문을 알려주었습니다. 미정은 어두운 복도를 따라 조심스럽게 걸었어요. 심장이 쿵쾅거리며 귀를 때렸습니다. 하지만 문손잡이를 잡는 순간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비, 비, 비. 경비원들이 몰려왔고 이철수는 그녀를 감싸다 총에 맞았습니다. 그의 몸이 느리게 무너졌고 붉은 피가 바닥에 번졌습니다. 뛰어요. 그녀는 울음을 삼키며 숲길로 내달렸습니다. 비가 내리고 진흙이 신발을 잡아끌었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도망치는 동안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의 생각뿐이었어요. 살아야 한다. 도로로 뛰쳐나와 손을 흔들었고 한 택시가 급히 멈춰섰습니다. 운전기사는 놀란 눈으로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아주머니? 미정은 목소리가 갈라지며 겨우 말했습니다. 살려주세요. 그 사람이 날 죽이려 해요. 택시는 빠르게 달렸고 불빛이 점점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등 뒤에서 여전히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그 시선은 무겁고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미정은 알았습니다. 이 싸움은 단순한 탈출이 아니라 숨겨진 진실과의 싸움이라는 거요. 윤미정은 경찰서 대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젖은 머리카락에서 물이 떨어지고 손은 여전히 떨렸어요. 하지만 경찰관들은 냉담했습니다. 박도연 회장이요? 증거는 있습니까? 그들의 태도는 무관심했고 그녀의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울먹이며 설명할수록 그들의 표정은 점점 차가워졌죠. 결국 가정 문제라면 민사로 해결하세요. 라는 한마디만 남기고 돌아섰습니다. 그녀는 텅 빈 복도에 홀로 서 있었습니다. 마치 세상 전체가 회장의 편이 된 듯했죠. 며칠 동안 그녀는 거리의 벤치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신분증도 휴대전화도 돈도 모두 빼앗긴 상태였어요. 비가 내리면 편의점 비닐을 뒤집어 쓰고 버텼고 배가 고프면 종이컵으로 물을 마셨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엔 불타는 의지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가 나를 무너뜨려도 진실은 남는다. 그날 버스 정류장에서 우연히 본 신문 한 장이 그녀의 눈을 멈추게 했습니다. 탐사보도 전문기자 정태수 재벌 비리 집중 취재 예고. 그 이름은 낯익었습니다. 꽃집 시절 그녀를 인터뷰했던 기자였죠. 그녀는 마지막 희망을 걸기로 했습니다. 미정은 정태수가 운영하는 신문사로 찾아갔습니다. 낡은 사무실 문을 열자 커피와 잉크 냄새가 섞여 퍼졌습니다. 책상 위에는 각종 서류와 취재 자료가 어지럽게 쌓여 있었죠. 정태수는 지쳐 보였지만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그 안에는 전 부인의 일기장과 약 성분 분석서, 금고에서 꺼낸 복사 서류가 들어 있었습니다. 정태수는 잠시 아무 말 없이 자료를 훑어봤습니다. 그리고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세상이 뒤집히겠군요. 그는 즉시 자료의 진위를 확인하기 위해 움직였습니다. 약 성분을 독립된 연구소에 의뢰했고 병원 기록과 일치 여부를 대조했습니다. 모든 증거가 일치했습니다. 박 회장은 약물 수입과 보험 청구를 통해 막대한 금액을 조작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그 과정에 비서 한세라의 서명이 여러 번 등장했습니다. 정태수는 분노를 감추지 못했죠. 이건 단순한 감금이 아니에요. 계획된 범죄입니다. 하지만 진실을 세상에 알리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보도 예고가 나가자 방송사 내부로 압력이 들어왔습니다. 광고 계약 해지, 후원 취소, 협박 전화까지 이어졌죠. 그때 한 통의 익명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발신자는 한세라였습니다. 나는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CCTV 백업이 금고 안에 있어요. 그걸 공개하세요. 미정은 마지막 결심을 했습니다. 그녀는 다시 저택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밤, 고요한 저택의 울타리를 넘어 미정은 그림자처럼 움직였습니다. 손전등 하나 없이 복도를 더듬으며 금고가 있는 방으로 향했죠. 문을 여는 순간 세라가 나타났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지만 눈빛은 결연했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회장님이 곧 와요. 짧은 말 뒤 세라는 금고 비밀번호를 건넸습니다. 미정은 금고를 열고 외장하드를 꺼냈습니다. 그 순간 경보가 울렸고 세라는 몸으로 문을 막았습니다. 지금 나가요. 이건 내 죗값이에요. 미정은 눈물로 얼굴이 번진 채 뛰었습니다. 새벽 공기를 가르며 골목을 달렸고 손에는 외장하드가 꽉 쥐어져 있었어요. 그 안에는 회장의 범죄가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다음 날 정태수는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재벌 회장 약물 통제 및 살인미수 의혹 내부 CCTV 영상 단독 입수. 그 순간 전국의 TV 화면이 동시에 바뀌었고 세상은 술렁였습니다. 윤미정의 이름은 마침내 세상 속에서 다시 빛을 되찾았습니다. 폭로 방송이 나간 다음 날 전국이 들썩였습니다. 신문 일면마다 박도연 회장 약물 통제 의혹이라는 제목이 걸렸어요. 대기업 본사 앞에는 취재진이 몰려들었고 주가는 급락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박 회장은 담담한 표정으로 기자들 앞에 섰습니다. 그건 음해입니다. 제 아내는 정신적 불안으로 치료 중이었을 뿐입니다. 그의 말은 태연했지만 눈빛에는 서서히 균열이 보였죠. 검찰은 즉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윤미정은 보호경찰의 호위를 받으며 증인으로 소환되었습니다. 그녀는 손에 자료를 꼭 쥐고 조사실 문을 열었습니다. 한때 세상의 중심에 있던 남자가 이제는 피의자로 불리고 있었죠. 박 회장은 변호인단을 대동해 끝까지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모든 건 그녀의 상상입니다. 불안증 환자의 착각일 뿐이에요. 그 말에 미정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외장하드를 꺼내 수사관에게 건넸습니다. 이 안에 모든 게 있습니다. 그 순간 방 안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영상에는 박 회장이 직접 약을 섞는 장면, 세라와 대화를 나누는 음성이 담겨 있었어요. 수면제 양을 조금 늘려 기억을 잃게 해야 해. 그 한 문장이 증거의 결정타였습니다. 검찰은 즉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했고 회장의 자택과 병원, 제약사 창고가 동시에 털렸습니다. 비자금 장부와 정치인에게 흘러간 뇌물 기록까지 드러났습니다. 그동안 청렴한 경영자라 불리던 그의 이미지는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이사회는 긴급회의를 열어 박 회장을 직무정지시켰습니다. 회장은 분노에 찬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 이건 조작이야. 내가 만든 제국을 누가 감히 무너뜨려. 하지만 아무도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그는 자택에서 몰래 여권과 현금을 챙겼습니다. 도피를 시도한 것이었죠. 하지만 이미 모든 공항에는 출국금지 명령이 내려진 상태였습니다. 택시기사로 위장한 형사들이 그를 공항 근처에서 체포했습니다. 손목에 수갑이 채워질 때 박 회장은 처음으로 미정의 이름을 중얼거렸습니다. 윤미정, 내가 감히. 그의 목소리는 분노와 두려움이 섞인 비명이었습니다. 체포 장면은 생중계되었습니다. TV 화면 속 그는 초라한 노인에 불과했습니다. 수십 년간 권력과 돈으로 세상을 움직이던 남자가 이제는 쇠사슬에 묶여 있었죠. 국민들은 분노했고 피해자들을 위한 시민단체가 결성되었습니다. 그날 오후 미정은 조용히 법정에 출석했습니다. 흰 셔츠에 단정한 머리, 손에는 여전히 꽃향이 배어 있었어요. 판사는 그녀에게 마지막으로 증언을 요청했습니다. 미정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는 사랑을 가장한 폭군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감옥에서 살아 돌아온 유일한 증인입니다. 그 말이 끝나자 법정 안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박 회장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몇 분 후 판결문이 읽혔습니다. 피고 박도현, 살인미수 및 불법 약물 사용, 사기, 횡령 혐의로 징역 25년. 법정 밖에는 박수를 치는 시민들의 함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윤미정은 고개를 숙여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눈물은 고통의 끝이자 자유의 시작이었습니다. 재판이 끝난 후 윤미정은 도시를 떠났습니다. 서울의 화려한 불빛은 더 이상 위로가 되지 않았어요. 그녀는 한적한 시골 마을로 내려가 조그마한 집을 빌렸습니다. 마당 한켠에는 낡은 간판이 걸려 있었죠. 윤미정 플라워. 그녀는 다시 꽃을 만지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화분을 손질하며 마음속의 먼지를 털어냈습니다. 라벤더 향이 피어오를 때마다 심장이 천천히 고요해졌어요. 과거의 그림자가 아직도 남아 있었지만 꽃잎 하나하나가 삶의 조각을 되살렸습니다. 그래, 여기가 내가 있어야 할 곳이야. 그녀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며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가끔 지나가던 사람들이 꽃을 사러 들어오면 미정은 미소로 맞았습니다. 그들은 그녀가 세상을 뒤흔든 주인공이라는 걸 몰랐죠. 그저 조용하고 따뜻한 주인장으로 기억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봄이 왔습니다. 그때 신문에서 본 이름이 다시 등장했습니다. 기자 정태수, 윤미정 사건을 책으로 출간. 그녀는 놀라면서도 이상하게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며칠 후 택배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상자 안에는 책 한 권과 짧은 쪽지가 들어 있었어요. 당신의 용기가 세상을 바꿨습니다. 그녀는 책을 품에 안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날 이후 꽃집에는 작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가게 앞에는 낯선 사람들이 꽃을 두고 갔습니다. 편지에는 당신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힘이 되었어요 라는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미정은 그 글을 읽으며 한참을 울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고통은 개인의 비극이 아니라 누군가의 희망이 되어 있었습니다. 박 회장의 자녀들은 언론에 공식 사과문을 냈습니다. 우리의 침묵이 또 다른 범죄였습니다. 그들은 남은 재산 일부를 사회에 기부했습니다. 하지만 미정은 그 소식을 듣고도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돈으로 씻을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녀는 단지 그들이 진심으로 잘못을 깨닫길 바랐습니다. 밤이 되면 여전히 악몽이 찾아왔습니다. 박 회장의 목소리, 어두운 복도, 잠겨있던 문, 그리고 쓰러진 이철수의 얼굴. 그녀는 깨어나면 곧장 창문을 열었습니다. 시골의 새벽 공기가 차갑게 폐 속으로 스며들었죠. 그 공기 속엔 두려움보다 자유가 더 많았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숨을 고르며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정말 끝났어요. 그날 아침 정태수 기자에게서 편지가 한 통 더 도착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사회 교과서에 실렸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아니라 용기 있는 사람으로요. 미정은 편지를 품에 안고 가게 앞 의자에 앉았습니다. 햇살이 부드럽게 얼굴을 감쌌습니다. 그녀는 눈을 감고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 순간 세상이 다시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몇 년이 흘렀습니다. 윤미정의 시골 꽃집은 이제 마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간판 위에는 새로운 이름이 걸려 있었죠. 희망의 정원. 그곳은 단순한 꽃집이 아니라 상처 입은 이들을 위한 쉼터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정폭력 피해 여성들과 함께 꽃을 심고 향기를 배우는 수업을 열었어요. 누군가 울면 미정은 말없이 그 옆에 앉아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그녀의 손은 거칠었지만 따뜻했고 그 온기가 사람들의 마음을 녹였습니다. 가게 벽 한쪽에는 커다란 글귀가 걸려 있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의 소유도 아닙니다. 그 문장은 그녀가 세상에 남기고 싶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언론은 다시 그녀를 찾았습니다. 한 방송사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했고 사람들은 그 방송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피해자가 아니라 다시 피어난 사람입니다. 기자의 나레이션이 화면을 채웠고 화면에는 미정이 꽃을 다듬는 손이 비쳤습니다. 그 손끝에서 피어나는 향기는 여전히 부드럽고 단단했죠. 어느 오후 봄 햇살이 가게를 가득 채웠습니다. 문이 열리고 13살쯤 되어 보이는 소녀가 들어왔습니다. 옷은 조금 낡았지만 눈빛은 반짝였어요. 저 꽃을 배울 수 있을까요? 미정은 잠시 소녀를 바라보다 미소 지었습니다. 물론이지요. 꽃은 누구에게나 길을 열어주거든요. 그녀는 작은 화분 하나를 꺼내 소녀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이건 흰 장미예요. 새로운 시작이라는 뜻이 있답니다. 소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심스레 웃었습니다. 가게 안에는 라벤더와 장미의 향기가 섞여 흐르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커튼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그 바람 속에서 미정은 문득 오래전의 자신을 떠올렸습니다. 두려움에 떨던 날들, 차가운 복도, 그리고 그 긴 어둠 속의 외침. 하지만 이제 그 모든 것이 멀리서 흐려지고 있었어요. 그녀는 창밖으로 시선을 돌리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이 시작되었네요. 하늘에는 부드러운 노을이 번졌습니다. 그 빛은 마치 그녀의 새 삶을 축복하는 듯 따뜻했어요. 화분 사이를 스치는 바람 속에서 흰 장미의 향이 퍼져나갔습니다. 그 향기는 먼 길을 돌아 다시 그녀의 마음으로 스며들었죠. 세상은 변했지만 향기는 여전히 진실했습니다. 그리고 그 향기 속에서 윤미정의 이야기는 고요히 완성되었습니다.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으로요.